반갑습니다. 저는 이창호 스피치 리더십 연구소의 이창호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요즘 가장 크게 화두가 되고 있는 스피치, 즉 성공한 사람들의 스피치 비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 장병들과 함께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은 신나고 재밌게 이렇게 강의를 열어갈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스피치라고 이야기하면은 도대체 상대방을 통해서 어떻게 이야기한 것이 가장 효과적으로 잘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교 어느 그 박사님께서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연 많은 학생들에게 모여놓고 어떤 방식의 스피치를 이야기를 했냐면은 오늘 한 그룹에 모여있는 학생들에게 지를 나눠줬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룹에 나눠 있는 학생들에게도 지를 나눠줬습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의 그룹에 있는 학생들에게도 지를 나눠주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첫 번째 지를 나눈 학생들에게는 이 지는 정말 천재적인 지능을 가지고 있는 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지에 대한 부분들은 아주 기대가 큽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를 나눠준 학생들에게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느냐 하면은 이 지는 역량 자체가 보통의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이제 세 번째 지에게 나눠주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이 지는 그다지 그렇게 크게 역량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라고 하면서 지에 대한 실험 결과를 6주 후에 그 결과를 가지고 판단해 보니까 사실은 지라고 하는 것은 천재적인 지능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아니면은 보통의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닌데 결국은 이 교수님의 말 한마디를 통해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이 스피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어떤 역량을 발휘할 수 있다. 즉 우리 장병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상사라든지 이의 지휘관들 그리고 우리 또 동료들 간에 있으면서도 내가 상대를 통해서 어떤 말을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그냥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우리가 생각할 때에 진짜 이분들이 어떻게 해서 말을 잘해가지고 성공을 했는가라고 하는 부분들을 오늘 제가 천천히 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도대체 그러면은 스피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첫 번째의 파워 리더십, 두 번째의 파워 스피치, 세 번째의 스피치의 비밀을 가지고 이야기할 텐데, 결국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에 리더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리더는 세 가지 부분으로 생각해 볼 수 있죠. 누가 뭐라고 해도 말하는 사람은 반드시 목표가 있어야 된다. 즉 이 목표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부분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목표라고 하는 첫 번째로는 결정을 잘할 수 있는 목표, 두 번째로는 판단을 잘할 수 있는 목표인데, 이런 목표들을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군생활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어요. 이런 어떤 파워 리더십 가운데에서 이런 어떤 사람들이 훨씬 더 그 목표 관리를 잘할 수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생각할 때에 뭐냐? 과연 성공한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생각해 볼 때에 아마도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GE 전 회장이 있는 잭 웰치는 미국 하버드 대학 졸업식 광경에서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제군들이여, 여러분들은 정말 훌륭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사회에 나가가지고 딱 두 가지 해야 될 일인데, 첫 번째로는 자존심을 지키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두 번째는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열정을 지니십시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즉 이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우리가 군 생활하면서 하루하루 지내는 것이 그냥 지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마음속에 얼마만큼이나 열정을 가지고 우리가 생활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부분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리더라고 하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사람이 좋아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사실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죠. 이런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에 누가 저 사람을 판단했을 때 저 사람은 정말 좋은 사람이다, 참 적정한 사람이다, 적정치 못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는 그 사람이 얼마나 좋은 인격과 또한 얼마나 그 사람이 인정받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이 리더라고 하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솔직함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직장인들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했는데요. 그때 여론조사 결과가 근 인원이 384명이었는데요. 그때에 이야기한 것이 첫 번째 뭐였느냐? 솔직과 정직성이 41%가 넘었더라고요. 즉 그 이야기는 뭡니까? 우리 모든 사람들은 앞에서 계시든 단 두 사람 이상이 있든 간에 솔직하지 않고 정직하지 않으면 그 사람들은 리더가 될 수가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우린 리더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부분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 특히 우리 장정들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내 생각 가운데에서 무슨 생각을 가지고 생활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가끔 저는 성공한 사람들에게 저는 묻습니다. 당신의 일은 어느 정도 성공할 수 있는 사람입니까? 라고 이야기하면은 그분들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냐면은, 첫 번째, 나는 내 하는 일 자체가 정말 기분이 좋은 일을 한다. 그리고 또한 내 마음속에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면 좋아하는 일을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과연 성공한 사람들의 생각은 두 번째 생각이 뭘까?